사 대 혁신 과정 중에 그 리더와 구성원의 혁신, 역량 혁신이 있습니다. 그러면 리더를 시작으로 해서 구성원까지, 전 구성원까지 해서 처음에는 이제 소통부터 시작해서 공감을 얻고 실행을 해서 정착까지 가는데 청장님께서 예상하시는 기간이 어느 정도 걸릴지, 혹시 또 기간 다음에는 몇 프로 정도가 전 구성원이 실행으로 옮겨서 정착되는데 청장님 의중대로 성공하셨다고 보실지 좀 듣고 싶습니다.
그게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죠? 시간이 많이 안 걸려요. 근데 우리가 이제 뭐 몇 프로냐 이런 부분들은 의미가 없어요. 스물네 명의 총경 중에 한 명만 변해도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한 명 변한 사람들이 변한 사람 중에 그 바로 아래에 있는 여러분들 중에 누구 한 사람만 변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과장 밑에 계장, 지구대장, 파출소장 중에 누군가 한 사람만 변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계장, 지구대장, 파출소장 밑에 직원 중에 누구 한 사람만 변하면 되는 거예요. 요게 한 세트가 완성된 거예요. 요 한 세트가. 한 세트만 완성되면 일은 이제 요때부터는 기하급수적으로 빨라져요. 요때까지가 시간이 걸리지. 근데 요게 완성될 때까지 내가 이 청에 있을지 없을지 그건 몰라요. 왜? 나는 간접공인이니까 오라면 오고 가라면 가야 되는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누가 급해? 내가 급해? 여러분들이 급해?
배우는 사람.
근데 뭐라 그래? 청장 떠나고 나면 그만일 건데 저 왜 저러는지 모르겠다고. 응? 그리고 청장이 가고 나면 다 원위치로 돌아갈 건데, 응? 어느 세월에 하려고 그러느냐고.
평생 그렇게 사는 사람들은 계속 그 얘기.
그래.
청장님 바뀔 때마다.
그러니까 그 한 사람이 네가 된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그 순간 변해 있잖아. 다른 사람이 무슨 상관이요. 그러니까 좀 아까 그런 것도 남의 다리 긁은 거지. 그지? 저 청장이 가기 전에 내가 그 한 사람이 돼야 되겠다.
그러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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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일선에 있는 경찰관이 지금 요, 요 지금 강의를 들었다고 쳐봐. 어? 그러면 아씨, 내가 저, 내가 저거 한 사람이 돼야 되겠는데? 근데 위에 바로 계장한테 물어보니 계장 깜깜무소식 아무것도 모르지. 그래서 또 과장한테 가서 물어보니까 과장 깜깜무소식, 서장한테 물어보니까 몰라 마. 그런 거 왜 나한테 물어 마. 그저 청장한테 가서 직접 그 지가 한다니까 청장한테 가서 물어봐. 그때 청장을 만날 수 있는 그 사람은 권리가 있는 거예요. 그때 나를 찾아오라는 거예요. 아니면 나를 부르든지. 왜? 너는 네 할 노력 다 했지 않느냐. 너는 네 계장한테 물었고, 계장이 안 돼서 너는 과장한테 물었고, 과장한테 안 되니까 서장한테 물었으니 나는 그럼 어디 가서 길을 찾아야 돼? 이 말을 한 나한테 직접 와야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한테 직접 요청할 권리가 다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요청을 하면 내가 이제 그걸 묻지. 니네 서장한테 그거는 물어봤느냐? 네가 네 서장한테 그 정보를 얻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느냐? 요걸 묻지. 근데 그 노력은 하나도 안 하고 지 서장하고 연구할 건 하나도 안 하고 나한테 떨렁 오자고 하면 내가 몸이 하나인데 그거 다 어떻게 감당하냐? 연구하고 노력한 사람 만나주는데 내가 시간을 써야지. 그죠? 원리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 꾸러미만 이게 되면, 응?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된 그 팀은 재밌어 죽을까? 짜증나 죽을까? 어? 재밌어 죽겠지? 그러면 그 옆, 옆 사람들이 그거를 지금 저것들은 왜 저렇게 재밌게 사나 하고 벤치마킹 할까 안 할까? 그래서 급격하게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요 완성된 케이스를 책으로 하나 잘 일 년 거든지, 어? 한 삼 년 거든지 내가 떠나도 여러분들은 할 수가 있잖아. 나는 또 떠나서 다른 데 가서 하는 거. 그렇게 해서 하면 삼 년 되면 이 책의 저자가 몇 명 돼? 수십 명 되겠지? 그죠? 수십 명이 책을 한꺼번에 내면 안 되는 건가 뭐? 그렇게 해서 우리의 삼 년 생활 기록부 이렇게 뭐 책을 낸다 쳐봐. 이렇게 되면 이 사회에 내놓으니까 사회 사람들이 읽으면 각각의 사람들이 다 나가서 강의하는 사람이 되겠지. 현장 경찰관은 현장 경찰관대로 그 필요로 하는 어떤 조직인가 어떤 사람들의 그 현장 직원을 대상으로 가서 강의를 할 테고, 그죠?
여러분들 계과장은 그쪽에 중간 관리자들을 대상으로 강의를 할 테고, 서장들은 그 임원급들 내지는 지역에 있는 씨이오들, 그리고 나는 씨이오든지 대기업 그룹 회장들, 이 사람들한테 가서 강의할 거 아닌가? 왜? 지가 이렇게 재밌고, 어? 그, 이, 살아 움직이는 조직을 만들려면 지가 배워야 되잖아. 그래서 강의가 한꺼번에 일어나는 거예요. 각자가. 그러면 나는 일하는 사람이 아니고 사람을 벌써 가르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누구든 이 조직에 들어와서 십 년을 근무를 했다면 이 내 기록이 있어서 내 기록을 가지고 누군가 후배들을 교육시키는 교육자로 변해 있어야 되는데, 우리, 우리조차도 그거를 누구, 누구, 누구한테 배웠느냐고. 어? 일 못하다가 죽은 귀신이 붙은 놈들처럼 밤새 일 안 한다고 혼만 내고 지랄들 해대고 밤새 붙들고 앉아가지고 저녁 때 퇴근하려고 하면 일 주고 자빠졌고 그런 세월을 거쳐왔잖아. 그래놓고 또 못한다고, 응? 짜증내고 자꾸 아랫사람들 혼내고. 그게 내가 경위 때부터 한 일이 있어요. 제가 본청 대공에서 팔십칠 년도에 들어갔잖아요. 팔십팔 년도지. 일 년 지도교관하고. 아니, 그때는 석회가 있었는데 석회 끝나고 나면 이게 밤새울 일이 맨날 떨어지네. 근데 석회가 언제 끝나느냐? 일곱 시쯤 나와요. 일곱 시쯤. 그렇게 하고 자기들은 일 던져주고 밥 먹으러 가서 안 와. 그래서 내가 선배님들한테 그랬어. 선배님, 우리 들어갑시다. 그랬더니, 야, 박진 무슨 소리야? 어, 일곱 시쯤 나오니까 우리 딱 들어가가지고 아무도 없으면 일 못 줄 거 아니에요. 아, 왜 그 일 가지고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느냐고. 석회에서 내일 아침에 주면 되지. 그랬더니, 아이, 박진 그러면 되나? 니나 해라. 나는 땡 하면 퇴근해버렸어요. 땡 하면 출근하고. 내가 엄청 농땡이야. <laughs> 땡출 땡태야. 그러니까 한, 한 보름 되니까 옆에 있는 고참 선배님, 고향 선배님이 하루 차 한잔 하자 그러면서 그러더라고. 야, 박주임, 너 대학 나온 사람이 <laughs> 그러면 되냐? 주위에서 지금 난리 났다. 왜요? 그랬더니 젊은 놈이 일할 생각은 안 하고, 어? 뺀돌거리기만 한다고 지금 다들 막 입을 댄다는 거예요. 그 내가 선배님, 어제 저녁 뭐 했나 내가 얘기해 줄까요?
그 어제 과장님이 이 나왔는데 아무것도 명가 안 줬죠. 안 주니까 우리 밥 먹으러 가자고 밥 먹으러 갔죠. 그렇게 해서 소주 한 잔 걸치고 아홉 시 뉴스 본다고 들어왔죠. 아홉 시 뉴스 끝나고 사십 분에 그냥 일 부는 가고 또 일 부는 소주 한 잔 더 걸치자고 또 옆에 실비집 가가지고 또 가서 열 시까지 있었죠. 어? 그리고 나서 오늘 아침 왔잖아요. 오늘 아침 일곱 시에 와서 뭐 하셨어요? 신문 들춰보고 뭐 있나 보다가, 응? 뭐 하고 또 졸다가 이렇게 있었죠. 그 전날 뭐 하셨어요? 삼 일을 내가 쭉 얘기하니까. 근데 저는 뭐 했게요? 가가지고 뭐 테니스 치고 운동하고 체력 기르고 이렇게 하고 왔어요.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 때 선배님이 더 전투력이 있을까요? 내가 전투력이 있을까요? 그랬더니 야, 네 맘대로 해라. 나는 모르겠으니까 네 맘대로 해라 그러시더라고. 그 내 에피소드인데 어떻게 보면 그때부터도 이 내가 그런 좀 반골 기질이 좀 있긴 있었던 거야. 응? 나는 그러고도 사실은 안 쫓겨나고 선배들한테 그래도 다 이쁨 받고 그 그렇게 해서 오늘날 여기까지 왔으니까 여러분들도 어? 절대 겁먹지 마세요. 겁먹지 말고 좀 더 당당하게, 응? 내가 할 소리는 하고 이, 이 상대가 이해가 되게끔 얘기만 하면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상대가 이해가 되게 얘기를 하는데도 상대가 자꾸 뭐라 하면 그 사람 누가 문제가 있는 거야. 이해가 되는데도 자꾸 딴짓하는 것은 그 사람이 문제가 있는 거지 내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조직 생활을 하는 부분도 내가 해야 될 도리가 뭐고 지금 이 시점에 요때가 어떤 때인가가 중요한 것이지 상대가 어떻게 할 것인가는 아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상대가 지금 내가 뭐를 하겠다라고 어나운스를 하는 것은 나 스스로에 대한 다짐이잖아요. 그래서 특히 나는 여러분들한테 뭐 하라고 안 하잖아요. 나는 요런 생각으로 여기 청장을 하는 동안 요런 생각으로 내가 이 모든 것을 경찰 업무를 해나가겠다라는 내 선언이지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걸 따라가라고 하는 선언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걸 잘 이해해야 돼. 다른 사람하고 달라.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해놨으니까 여러분들 다 이대로 해라 이게 아니라니까. 내가 그렇게 하겠다라는 거라니까. 그러니까 그 부분에서 이해가 안 되는 것들은 물어서 이해되도록 여러분들이 자꾸 묻고, 또 물어서 이해가 되고 했으면 행하려고 조금씩이라도 노력을 해보고, 그리고 또 안 되면 또 묻고, 요것을 하자라는 거예요. 요 프로세스를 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 프로세스에 동참하는 사람하고만 그걸 하다 가겠다라는 거야. 왜? 어차피 모든 삼천사백 명의 모두를 내가 이렇게 갑시다 하고 간다고 다 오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거기에서 반발만 일어나고 저항만 일어나서 아우성을 칠 테니까, 요거에 같이 동참하지 않을 사람은 기존대로 네가 하던 대로 해라 이거야. 너 편한 대로 하는 것도 그 대신 내가 가이드라인을 줬잖아. 니네끼리 재밌게 해라. 그러니까 박재진이가 와서 짜증나서 죽겠다, 힘들어서 죽겠다 소리는 이제 못하는 거지. 왜? 니네가 재미있는 수준에서 일을 하라고 내가 가이드라인을 줬잖아요. 그 수준이 각각의 과별로, 개별로, 팀별로 다 다를 거기 때문에 내가 가이드라인을 일률적으로 줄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네 팀이면 네 팀, 네 과면 네 과, 네 서면 네 서, 여기가 재밌는 수준으로 해라. 내가 기준을 그렇게 줄 수밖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입장에서는 뭐냐면 그 중에 박재진이를 쓸 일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나를 써야 되는 거예요. 간을 보지 말고. 그죠? 요런 거야. 그래서 그 아까 그거에 대한 이, 이 직접적인 답을 하기에는 적절치가 않아서 내가 이렇게 지금 둘러서 설명을 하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앞으로는 요, 요것이 세팅이 맞춰지기 전에는 내가 절대 이 조직을 안 떠나요. 왜? 내가 계속 하나님한테 내가 요 축원을 하거든. 요 모델을 내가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완성이 안 되면 지금 요렇게 내 말을 듣고 누군가가 깨우칠 거란 말이에요. 누군가가. 그 사람하고 같이 해서 내가 밖에서도 내가 요 일을 할 거거든. 그런데도 다 완성이 안 된다. 그리고 내가 죽었다. 죽어서 귀신이 돼서도 내가 할 거거든.
그러니까 피해갈 수 있을까 없을까? 응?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라고 그랬지. 응? 그러니까 원, 어? 원 동력자가 있을 때 하는 게 제일 편해. 귀신하고 만나서 여러분들이 하려면 훨씬 힘들어. <laughs> 메시지가 불분명하잖아. 그지? <laughs> 그 이해됐어요?
예, 예.
응? 응.
잘합니다.